여기 온 지 4일차고 오늘은 저의 정보를 검사 맡으러 가야 돼. 내가 일을 하려고 그러면은 이 백그라운드가 깨끗한지 덜 깨끗한지를 검사를 맡아야지만 제가 일을 할 수 있거든요. 태수가 9시 반쯤에 일 끝나고 와서 바로 저를 데리고 다운타운에 어디 갔다가 어디 갔다가 그래서 지금 준비하고 있는 겁니다. 지금 시간은 8시고 잘 되겠지 뭐.
이제 넌 38이냐 그러면?
지금 38. 원래 앵커리지가 한 9월, 10월쯤부터 눈 왔었지 않았었어요?
옛날에 그랬었는데 한동안 안 그랬어. 그러다가 올해 작년이랑 일찍 오더라고. 그래서 엄청 왔어.
아버님 잘 마시겠습니다.
그래.
네.
어.
부모님들이 너무 잘해주셔가지고 내가 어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약간 제 성격이 남들한테 불편을 끼치는 걸 정말 제가 싫어하거든요. 부모님, 태수, 야, 너 집처럼 사용해 이렇게 말씀도 하시는데 원래 이 성격 자체가 이러다 보니까 그냥 계속 미안해. 그러니까 괜히 편하게 있을 수가 있는데 저 때문에 그래도 이렇게 해야 될 거를 한 번 더 부모님들이 생각하고 이렇게 생각이 드실 거 아니야. 이런 게 너무 미안한 거야. 지금 8시 반이니까 좀 준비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도 여기 와서 유지하려고는 하고 있어요. 식단 같은 것도 와서 정말 맛있는 거 많이 먹었거든. 채소 부모님이 맛있는 거를 너무 많이 해주셔가지고 그 식단 같은 것도 지금 안 지키고 있는데 아마 카츠뷰 가서는 아마 식단 관리하면서 이렇게 좀 운동할 것 같아요. 방금 막 태수가 와가지고 빨리 가자고 합니다. 왜냐면 태수가 밤에 일을 해가지고 피곤해. 빨리 일 보고 갔다 와서 태수는 좀 자고 이렇게 해야 내일 새벽에 또 일을 가야 돼갖고.
좋은 아침.
오늘 추워요. 날씨가 봐봐, 얼어있는 거. 오늘 아마 좀 바쁠 거예요 아침에. 너 태수 아니면 누구한테 부탁을 하냐 내가. 어?
이 친구 아닌가.
왜냐면 여긴 차가 없으면은 이렇게 못 돌아다녀요. 저도 이렇게 진리를 잘 몰라갖고.
아무튼 다녀오겠습니다. 아마 촬영이 안 될 거예요 아마. 다녀올게요. 잘 되겠지 뭐. 오케이, 일단은 백그라운드를 체크를 했고 다운타운에 가서 이거를 다시 제출하고 거기에서 스캔하고 하면은 끝. 야, 점점 사람들 많이 오구만. 저희가 일찍 와가지고 일찍 안 왔으면은 많이 기다렸을 텐데. 조용하네.
아침이니까.
일단은 저희 한번 하고 올게요. 아마 촬영 영상을 하면 안 되기 때문에 좋은 소식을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예. 멋있다. 미국은 주차를 하면 이렇게 돈을 넣어야 돼요. 오!
다 됐어.
다 된 거야?
어, 다 된 거야.
오케이. 별 탈 없이 다 돼서 기분이 너무 좋다. 이게 원래 첫 번째였어. 여기 와서 이거를 받고 두 번째는 일을 하는 거였는데.
커피집 거기 하나 있는데 마실까?
어, sure.
Yeah, let's do it.
내가 사줄게. 오늘은. 와, 진짜 겨울이긴 겨울이다. 와, 춥긴 춥다.
네. 너는 뭐 vanilla latte?
네, 바닐라.
Yeah, sounds good.
아메리칸 스타일이야.
아주 옛날 옛날 모습?
딱 옛날 모습.
어. 거기다 100불짜리 하나.
돈이 이렇게 있는데 한국 돈이 없어.
어, 한국. 어, 그 한국 거 아니야?
아, 한국 돈이 있다. $1 있다.
아, 아이고.
아, 한국 돈이 없네.
맛 보자. 오,
어때?
맛이 특이해. 약간 이 집에, 이 장사의 로마? 뭐지? 아씨, 한국말 더럽게 못하네. 아, 파리 가서 마시면, 어,
아, 자기만의 그런 듯한 맛. 뭐 다르네. 확실히 커피는 다 다른 것 같아. 그러니까 같은 바닐라 라떼지만은 나는 내가 느끼는 거래.
어, 그치?
어디 가면 다르고 어디 가면 다르고 어디 가면 다 달라. 맛있네.
혼데 없어? 집에? 여기,
자, 일단은 1단계를 마무리를 했고, 테스는 지금 자요. 밤늦게 일을 해가지고 저녁에 제가 스케줄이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 저녁에 아무래도 갈 수도 있고 아니면 내일 갈 수도 있기 때문에, anyway 제가 이제 걱정했던 건 잘 수 있는 게 나왔기 때문에, 저는 여기 놀러 온 게 아니라 일을 하면서 그 돈으로 이제 캠핑, 음식, 내가 먹는 거, 또 여행을 갈 수 있으면은 일을 해서 번 돈으로 여행 가고, 저의 생계죠. 어떻게 보면 그런 게 필요하기 때문에 일은 꼭 해야 된다. 그리고 미국 자체가 물가가 정말 비싸요. 어디 가나 가게 되면 진짜 100불은 기본적으로 쓰는 게 미국일 거라 생각해. 그래서 꼭 일은 해야 된다 라는 느낌으로. 그리고 방세가 정말로 비싸요. 방세가 기본적인 게 1000불에서 2000불 사이라고 보시면 되고, 아무튼 여기 물세가 비싸요. 방세가 엄청 비싸가지고 잘 되겠지 뭐. 그렇게 살아왔기 때문에 뭐. 사고만 안 치면, 그리고 사고만 안 당하면. 154.
154.
어제는 148이었거든.
Process.
여기가 많이 들어. 넷, 다섯, 오케이. 여덟, 아홉, 열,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일곱, 여덟, 일곱, 여덟, 아홉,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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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뭔가 알지 이거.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아홉, 열, 와.
오우 야.
자, 오늘 이렇게 테스랑 마지막에 지신 해봤는데 이렇게 매일 하셔도 정말로 몸이 강해질 수 있다는 거를 테스가 또 <laughs> 보여준다고 하니까 그때까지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어렵다. 아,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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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여기는 방이 바뀌었죠. 태수네 집 있다가 제 아는 형 집으로 이렇게 이사 왔어요. 원래는 카칩으로 내일 아마 내일 아무튼 내일 돼봐야 될 것 같아요. 내일 한 모레 이렇게 카칩에 갈 것 같고 이 형이랑 같이 갈 것 같아요. 그래서 이쪽으로 온 거고, 태수네 집에 있을 때 부모님이랑 다 인사하고 영상은 제가 담지는 못했어요. 좀 약간 하면은 부담스러워 하실까봐. 그러니까 인사 다 하고 또 나중에 또 놀러 가겠다고 하고 너무 나한테 너무 잘해주셔가지고 태수 부모님 네, 영상으로나마 제가 정말로 맛있는 밥 차려주셔서 감사하고, 갈 때 태수 아버님이 칼을 주셨거든요. 제가 캠핑을 한다고 하니까 칼을 2개 주셔가지고, 안 그래도 칼이 정말 필요했는데 어떻게 알고 칼을 주시는지 내가 가방 안에 있거든요. 형이랑 밥 먹고, 여기는 형 집이에요.
오래 걸리는 것 같은데?
야, 그리고 이 형이 성공한 형이에요. 삶을 다르게 살아. 본인은 아니라 그러는데 재밌게 사네. 역시 성공한 삶들을 보면 이렇게 신발이 이렇게 있더라고요. 역시 형이 성공을 한 건 맞아. 이거 알파플라이 이거 진짜 비싼 건데 이거.
신발 collect하는 사람들 걔들 더 비싼 거 많어.
그분들도 성공한 사람들이야.
아니야. 취미생활 하는 거고 나는 그냥 편하려고 신는 사서 신는 거고.
아니야. 그러니까 형은 성공한 거지.
아이씨, 지랄이야.
<laughs> 나도 이거 알파플라이 하나 샀거든요. 이거 15만 원 주고. 가짜야. 여기 밑에 고무가 그냥 돌덩어리야, 돌덩어리. 와, 부럽다. 진짜 부럽다 형. 나도 이렇게 살아야 될 텐데. 할 수 있겠죠? 그럼 이런 좋은 기운을 받으러 왔지 내가. 예. 컴퓨터를 봤는데 이상하더라고.
보이잖아 뒤에.
아, 데스크가 컴퓨터래. 아, 진짜네. 이게 팬이랑 다 달려있네.
응.
이게 얼마예요?
이거 1200 주고 샀나?
컴퓨터가 1200이라고?
아니, 케이스만.
와, 이 케이스만 1200불. 노트북이 한 5000불. 나 진짜 이런 거 처음 봤다니까요.
저게 4750인가 4800인가 그랬어?
와, 이 의자가 좀 약간 호구 같은데 5000불짜리 500만 원이 넘어. 한국도 한 600만 원 되겠다. 그러니까 의자가 되게 편해. 600만 원짜리 의자야. 600만 원짜리 의자. 의자는 얼마 안 하는데 이 가죽이 진짜 소가죽이라 그랬나? 그래서 총 5000불 주고 하셨다고. 근데 이렇게 앉으면 너무 편하긴 해요. 야, 돈이 600만 원이지? 우리 같은 사람은 고쳐준다고 해도 못 쓸 것 같아. 이거 아까워가지고. 역시 성공한 삶은 다르구나. 이거 진짜 많이 보고 싶었는데 이거 딱 차키. 이건 벤츠. 턴드라 중에서 TRT인가 최고 높은 트럭이에요. 이거는 차를 구하고 싶어도 구할 수가 없다고 제가 그렇게 들어가지고 성공한 삶의 현장. 저는 방금 씻고 내일 아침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 아침 8시인데 이렇게 깜깜합니다. 와, 추워라. 와, 어우, 추워. 아이고, 굿모닝입니다. 어제 저녁에 와가지고 바로 잤어요.
끓는 물 가열을 시작합니다. 끓는 물 출수 중입니다. 뜨거우니 조심.
아, 제가 조용 어제 얘기 안 했구나. 카치부에 있을 때 만났던 형. 근데 어제 카치부에서 내려오셔가지고 제가 다시 카츠뷰 간다 했잖아요. 원래는 혼자 갈라 했는데 형님 갑자기 카츠부에서 앵커리지 내려오셔가지고 같이 가려고. 카츠뷰가 지금 태풍이 불어가지고 비행기가 오늘부터 안 뜬다 그랬나? 오늘부터 스톰이 엄청나게 와가지고 뜰 수도 있고 안 뜰 수도 있고 안 뜰 가능성이 많다. 엄청 부지런해. 새벽 5시부터 움직이더라고. 얘가 엄청 부지런하셔요. 야, 여름이면 바깥에서 커피 마시면은 끝내주겠다. 해 뜬다. 라면을 바깥에서 이렇게 먹지 않아 라면이 이렇게 얼어요. 나중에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딱 찍고 먹는 순간 라면이 얼어버려. 그만큼 추운 동네입니다. 와, 춥다. <laughs> 지방이 많이 꼈어. 튀김 이런 거 막 많이 먹어. 좀 TR.
또 들어?
그럼.
야, 이게 뭔데 500불이야?
5,000불.
5천? 이건 술인데 이거 500만 원짜리. 아, 이게 탐나네. 아, 여기는 알래스카의 코스코에 왔어요. 동생이 블루 와인 마시고 싶다 해가지고 하나 샀습니다. 블루 와인 210불. 최고 비싼 술을 사왔네요. 나는 온 김에 보충제 하나 사가야겠다. 보충제. 여기 코스코 보충제가 좋거든요.
걔가 날 것 같아? 어.
몇 년 전만 해도 코스코에 한국 제품이 없었는데 지금에는 한국 제품이 거의 반에 반에 차지를 하네. 여기 나죠. 이거 하나. 혹시 모르니까 이거 하나. 아, 또 이게 보충제를 어떻게 사나 막 고민했는데 이 형은 shipping을 해요. 뭔가 다르게 붙여요. 화물로 해가지고 나중에 또 부족하면 또 사러 오면 되니까.
Thank you.
Thank you.
이 세계에는 진짜 딱 이 맛이지.
그래서 이렇게 짐이 많은 거는 이렇게 비행기로 shipping을 붙여요. 비행기 탈 때 못 들고 타가지고 대부분 이렇게 한번 나오면은 식량을 사서 이렇게 붙입니다. 그 섬에 카추배로. 며칠 전에 형이 장을 봤대요. 오늘 장 안 본다 그랬는데 내가 와서 또 이렇게 보는 것 같아. 아이, 드는데 이게 의자가 무겁더라고. 못 들겠어. 아, 그래도 보충제 3개, 4개. 오케이.